여러분, 다이어트 할 때 제일 골치 아픈 게 뭡니까? 살 빼려고 덜 먹으면 근육이 빠지고 근육 키우려고 더 먹으면 뱃살이 나오는 거잖아요. 사실 우리 몸이 에너지가 부족하면 지방이랑 근육을 같이 태워서 땜빵을 하거든요. 이게 자연스러운 생존 본능이라 어쩔 수가 없어요. 근데 우리가 원하는 건 딱 이거죠. 지방만 쏙 골라서 태우고 근육은 오히려 성장시키는 거. 소위 말하는 상승 다이어트 말입니다. 제가 이 영상 만들려고 최신 논문 다섯 개랑 다른 유튜브 영상 수십 편을 뜯어봤는데요. 이 원칙만 지키면 누구나 충분히 가능하더라고요. 자, 근데 제가 짚어드리는 이 핵심 조건 중에서 하나라도 놓치면 아예 효과가 없을 수 있으니까 꼭 끝까지 집중해서 보셔야 됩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고단백질 위주 식단이, 아니 근데 단백질 많이 먹으면 통풍 오지 않아? 자, 잠시만요. 이건 제가 뒤에서 설명해 드릴게요. 우선 고단백질 위주로 식사하는 것도 이유가 있는데요. 우리 몸이 에너지를 쓸 때 지방만 분해를 촉진시키고 근육이 분해될 필요성을 못 느끼게 만드는 거죠. 이렇게 되면 근육은 남아도는 단백질 덕분에 손실이 최소화되는 겁니다. 실제 논문 결과에서도 이걸 보여주고 있는데요. 평소 섭취 칼로리의 사십 퍼센트를 줄여서 단백질을 킬로그램당 일 점 이 그램을 섭취한 저단백질 그룹이랑 단백질을 킬로그램당 이 점 사 그램 섭취한 고단백질 그룹으로 나눠서 실험을 진행했습니다. 이 두 그룹을 웨이트랑 고강도 인터벌 트레이닝을 진행한 결과 두 그룹 모두 체지방 감량 효과가 나타났는데요. 자, 근데 여기서 고단백질 그룹만 근육이 늘어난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 연구 결과로 고단백질 위주의 식단이 근손실을 막으면서 지방의 에너지 사용을 촉진한다는 걸 알 수가 있죠. 자, 그럼 여기서 의문이 하나 들 수 있어요. 단백질 많이 먹으면 통풍 걸리는 거 아닌가? 솔직히 저도 궁금해서 케이비에스 생로병사의 비밀과 이비에스 골라둔 다큐를 꼼꼼히 보면서 확인해봤는데요. 자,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통풍은 단백질을 많이 먹어서 걸리는 게 아닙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단백질을 많이 먹으면 통풍 걸린다. 이건 틀린 말입니다. 통풍이 걸리는 과정을 자세히 살펴보면요. 단백질을 섭취하면 퓨린이라는 성분이 나와요. 퓨린이 분해되면 요산이라는 찌꺼기가 생깁니다. 여기서 요산이 너무 많이 생기거나 신장이 배출하지 못하면 혈액으로 재흡수되고 그렇게 요산 농도가 상승하게 되는 거죠. 이렇게 혈액 속에 남아있는 요산 결정이 신체 조직, 특히 관절에 쌓이게 되고요. 이때 통풍이 생기는 거죠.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을 알 수가 있는데요. 바로 통풍의 원인이 단백질의 양이 아니라 퓨린의 총량이라는 사실을요. 만약에 우리가 먹는 음식이 저퓨린 음식이라면 요산이 크게 올라가지 않기 때문에 통풍에 걸릴 가능성도 현저히 떨어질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다큐에 출연하신 의사 선생님들이 단백질을 줄이라는 말씀 대신에 저퓨린 음식, 요산 농도를 올리지 않은 음식으로 추천하신 것도 다 이유가 있는 거죠. 대표적인 저퓨린 음식으로 닭가슴살, 달걀, 저지방 우유, 단백질 보충제 이렇게 있는데요. 여러분의 신장 기능이 정상이라는 전제하에 이런 음식으로 고단백 식단을 하시면 근손실을 최대한 막는 데 도움되실 겁니다. 솔직히 저도 자료조사하면서 되게 경각심이 드네요. 집에 참치캔이랑 스팸이 쌓여있는데 이런 건 퓨린이 많은 음식이라서 이제 앞으로는 닭가슴살로 단백질을 보충해야 될 것 같습니다.
혹시나 해서 말씀드리지만 건강한 단백질 챙겨 드시는 것도 중요한데 사실 이게 유산소랑 대근육 위주로 쇠질하는 웨이트가 병행돼야 가능한 얘기입니다. 웨이트로 쇠질하면서 근육을 손상시키면 고단백으로 근육을 보호해주고 적자 칼로리와 유산소로 지방을 태우는 식이죠. 사실 이게 어느 하나 빠질 수가 없어요. 운동과 식단이라는 균형이 맞아야 성장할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제 채널 이름이 밸런스 빌더인 것도 그런 이유입니다. 제가 이번 영상에서는 단백질 식단의 관점으로 체지방 감소와 근성장 방법을 이야기해봤는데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운동 관점이든 휴식 관점이든 다양한 생각을 댓글로 자유롭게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몸은 균형에 투자한 만큼 성장합니다. 이상 밸런스 빌더였습니다.